구독 구독 구독해줘.
요.
안녕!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시죠? 바로바로 제가 구독자 사십만 이벤트를 했었는데 오늘이 바로 이벤트 당첨자 발표 날입니다. 원래는 발표일이 십사일인데 하루 앞당겨서 십삼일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떨리네요. 과연 누가 일 등이 될지, 또 이 등, 삼 등은 또 누가 가져갈지. 어, 당첨자 발표하기 앞서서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이벤트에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인사드리고 싶어서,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이벤트 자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또 참여 많이 해주시면 제가 이벤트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댓글을 많이 읽어봤는데 어, 뭐 실수를 하신 분들이 있다, 뭐 이름을 잘못 적었다, 주소를 잘못 적었다, 어, 그러신 분들이 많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런 분들을 한 분 한 분 봐드리면은 다른 분들은 또 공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자동으로 탈락이 되는 거고요. 제가 이벤트 할 때도 꼭 보라색 칸에 있는 글을 먼저 읽어보고 이벤트에 응모를 하시라고 제가 공지를 해드렸고요. 그거를 지키지 않으신 분들은 다른 분들을 위해서 과감하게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를 몇 명이나 응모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와우! 칠천이백구십이 개가 왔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줄 줄 몰랐습니다. 제일 먼저 일 등부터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건 랜덤 뽑기라고 해서 절대 주작이 아니고요. 자, 번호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응답이 칠천이백구십이 개니까 여기다가 칠천이백구십이를 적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고, 자, 일 등이 과연 누가 될지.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오백일 번! 자, 오백일 번! 자, 오백일 번. 자, 오백일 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일, 오백일. 자, 오백일 번. 섭이의 나이는 이십오 세. 제 나이가요, 빠른 구십이 년생이어서 제 친구들은 스물여섯 살인데, 네, 원래 나이는 스물다섯 살입니다. 하지만 제가 인터넷상에서 스물여섯 살이라고 공개를 했기 때문에 스물다섯 살, 스물여섯 살 둘 다 맞는 답이라고 치겠습니다. 섭이의 본명은 조섭 맞고요. 섭이의 채널은 언제부터 구독하셨습니까? 일 년 정도. 네, 오래됐네요. 섭이의 영상 업로드 시간은 언제일까요? 땡! 틀렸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공정성을 위해서 바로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사시는 김성준씨 정말 안타깝습니다. 다음 기회에 자, 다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사백칠십육 번째. 사백칠십육. 섭이의 나이는 스물여섯 살 맞, 맞고요. 본명 조섭 맞고요. 열 달 전쯤 구독을 했고, 섭이의 영상 업로드 시간은 언제일까요? 아, 아쉽네요. 또 틀리셨어요. 여기 예시 답안이 있거든요. 몇 시 또는 몇 시. 경기도 안산 사는 문지씨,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자, 완벽한 답이 나올 때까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쏘세요! 삼백오십구 번째. 자, 스물여섯 살 맞고요. 본명 조섭 맞고, 중간부터는 뭐죠? 애매하네요. 아, 이분도 아쉽네요. 아홉 시라고만 적으셨어요. 어, 원래 정답은 다섯 시 또는 아홉 시입니다. 제 영상 인트로 맨 뒤에 보시면 항상 다섯 시 또는 아홉 시라고 적혀있죠? 그거를 정말 관심 갖고 보신 분들만 맞출 수 있는 답이기 때문에. 그리고 영상은 칠백 개에서 팔백 개라는데 제 영상은 오늘까지 합해서 사백오십사 개고요. 네, 사백에서 오백 개가 정답입니다. 어, 이분은 전라남도 순천 사시는 분인데 이름도 안 적어주시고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자, 일 등 뽑기가 왜 이렇게 어렵나요? 자, 다시 갑니다. 삼백육 번째. 삼백육 번째. 자, 봅시다. 네, 나이 정답이고요. 이름 조섭 맞고요. 섭이 채널 언제부터 구독하셨냐니까 당연하죠. <laughs> 탈락입니다. 이분도 다섯 시만 적어주셨네요. 그리고 심지어 영상이 사백 개에서 오백 개인데 팔백에서 구백 개라고 적어주셨어요. 인천 사시는 주재민씨, 아쉽게도 탈락입니다. 어, 마이크가 이십만 원 상당의 마이크이기 때문에 일 등을 그냥은 안 줄 겁니다. 자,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백칠십칠, 오백칠십칠. 나이 맞고요. 이름 김조섭. <laughs> 네, 탈락입니다. 제 본명은요, 여러분들이 모르실까봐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데요. 제 본명은요, 네, 주민등록증에도 조섭이라고 나와있죠. 성이 조고 이름이 섭이에요. 외자입니다. 네, 김조섭 아닙니다. <laughs> 제가 항상 오프닝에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이렇게 항상 말하는데도 이름을 아직까지도 모르신 분이 있네요. 정말 아쉽네요. 네, 일 등은 과연 누가 당첨이 될지 갑니다. 육백구십칠 번. 육구칠. 자, 갑니다. 나이 이십육 세 맞고요. 본명 조섭. 오, 콘돔 사용법부터 구독을 하셨군요. 꽤 오래되셨네요. 이 년 전인데. 땡, 틀렸습니다. 대전 사는 정훈이님, 아쉽습니다. 다음 기회에. 아, 일 등 뽑기가 이렇게 어렵나요?
언제 나올까요? 팔백삼 번째, 팔백삼 번째. 네, 나이 정답이고요. 이름 정답이고, 이 년 전쯤. 네, 다섯 시부터 아홉 시 나왔습니다. 정답자. 다섯 시부터 아홉 시. 심지어 영상 개수도 맞습니다. 사백 개에서 오백 개. 카카오 스토리, 페이스북, 인스타 다 구독을 하셨고요. 선물을 받고 싶은 이유는 선물이 갖고 싶기도 하고 이벤트에 참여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 번도 뽑힌 적이 없네요. 마이크가 필요하지만 일 등은 무리일 것 같아서요. 아닙니다. 일 등 당첨되셨습니다. 뽑히면 정말 좋겠네요. 뽑히셨습니다. 과연 누굴까요? 이분은? 이름 박세현 씨고요. 주소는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 사시는 분이에요. 네, 이번 주 중으로 택배를 보내서 다음 주 중으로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I love you.
섭이님에게 하고 싶은 말, 이런 이벤트 만들어 열어주셔서 감사하고 힘드실 텐데 영상도 꼬박꼬박 올려주셔서 감사해요. 끝났지만 사일남 같은 컨텐츠도 만들어주시고 재밌는 실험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실험하실 때 재미있어도 다치면 안 되니까 너무 감동이야. 이런 분이 일 등이 됐다는 게 정말 뿌듯하네요. 아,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섭님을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어, 여자분이시면 섭이 오빠라고 하시고요. 네, 남자분이면 섭이 형이라고 하시면 돼요. 편하게. 네, 아무튼 일 등 축하드립니다. 아직 이 등하고 삼 등이 남았기 때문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자, 이 등부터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돌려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과연 누가 될 건지. 삼천구백사십칠 번. 삼천구백사십칠 번. 자, 섭이 나이 정답. 정답. 어우, 디테일하네요. 이천십사 년 오월부터 구독을 하셨다고 합니다. 다섯 시 또는 아홉 시 정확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탈락을 하셨네요. 이름이 서롬님인데, 네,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사십구 번. 천이백사십구. 자, 나이 정답이고요. 이름 정답. 물풍선 안에 들어가는 것부터 보셨, 보셨군요. 오, 다섯 시 오알 아홉 시 정확합니다. 오백에서 육백 개 띡 탈락입니다. 아쉽네요. 네, 천안 사시는 전성빈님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자, 사천오십 번. 오십 번. 자, 나이 스물다섯 살도 맞죠? 정답. 조섭 정답. 오, 다섯 시 아홉 시 정답입니다. 구백 개에서 천 개 땡. 수원 사시는 방한솔씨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팔백팔십구 번째. 팔팔구. 나이 스물여섯 살. 섭이님 <laughs> 모릅니다. 네, 탈락. 맨날 오프닝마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 하는데 뭐야 모릅니다는. <laughs> 자, 이천삼십일 번. 이천삼십일 번. 네, 나이 정답, 이름 정답, 다섯 달 전, 다섯 시 또는 아홉 시 정답, 사백에서 오백 개 정답. 네, 다 팔로우를 하셨고, 네, 선물 받고 싶으면 꿀잼이고 섭이님 주시는 거라서, 오, 발 사이즈 예, 맞고요. 우울할 때마다 보면 정말 재밌어서 금세 즐거워져요. 어, 정말 다행이네요. 대전 사시는 장세영님 신발 당첨되셨고요. 제가 신발 이쁘게 포장해서 네, 편지도 넣어서 다음 주 중으로 받을 수 있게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삼 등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자, 삼 등 당첨자 과연 누가 될지 되게 기쁘네요. 네, 이런 거 자주 해야겠어요. 자, 쏩니다. 삼천오십구 번, 삼천오십구 번. 자, 섭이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네, 제가 질문을 했는데 되로 저한테 질문을 하시네요. 이름도 김조섭. 네, <laughs> 다 엉망이네요. 네, 다 틀렸어요. 네, 심지어 이분은 이름도 안 적어주셨어요. 탈락. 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천이백칠십 번. <laughs> 센스 보세요. 스물여섯 살, 내 마음속에선 스물한 살. 섭이의 본명은 조섭 정답이고요. 이천십사 년부터 이 년 전부터 구독을 하셨네요. 다섯 시 또는 아홉 시. 아, 아쉽네요. 사백에서 오백 개인데, 아, 다 좋았는데. 제주도 사는 양홍빈님 아쉽게 탈락입니다. 자, 다음 칠천팔십사 번. 자, 칠천팔십사 번. <laughs> 조승준은 누구죠? 제 나이는 스물세 살. 아, 어리게 봐주신 건 정말 감사드립니다. 방배동 사는 오승준씨 아쉽네요. 탈락입니다. 자, 다음 사천삼십삼 번. 마지막도 뽑기가 정말 힘드네요. 자, 처음부터 틀렸죠? 스물세 살 김조섭 아니죠? 왜 다들 자꾸 김조섭으로 아는 거예요? 저 김조섭 아니에요. 갑니다. 육천팔백오십칠 번. 육천팔백오십칠 번. 서른한 살. 내가 그렇게 늙어 보이니? 아니, 서른한 살은 너무 심했잖아. 본명은 유준호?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준호 형이 여기서 왜 나와? 너 누구야, 이씨. 유준호 멋있다? 유준호 멋있다? 이분은 이렇게 된 이상 저를 안 주실 게 분명합니다. 아, 누군지 참 차단하고 싶네요.
사백삼십사 번 갑니다. 네, 나이 정답, 이름 정답. 이천십오 년 구월, 네, 일 년 정도 됐네요. 일 년은 아니죠. 한 반년 정도 됐네요. 아, 오, 맞았습니다. 정답. 사백, 오백 개 정답. 네, 팔로우도 다 해주셨고요. 상품 중에, 오! 상품 중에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상품이 장난감 모래였는데 삼 등 상품에 있더라고요. 학생이라 돈이 부족해서 사지 못할 물건을 선물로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죠? 와, 대박. 삼 등 상품이 모래, 장난감 모래 만드는 거거든요. 이거는 처음부터 님 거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재밌는 영상을 이천십오 년 후반부에 알아버렸다니 너무나 죄송해요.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알아주신 게 어디예요. 그리고 유튜브 들어와서 자주 보고 있고 정주행도 이미 다 했어요. 아, 영상도 너무 귀엽고 악플 신경 쓰지 마시고, 어우, 감사합니다. 광주 사시는 노예서씨, 네, 다음 주 중으로 상품을 받을 수 있게 제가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등, 이 등, 삼 등을 모두 뽑았는데요. 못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당첨이 되셨고요. 심지어 삼 등, 이 장난감 모래 누가 가질까 생각했는데 마침 갖고 싶으셨던 분이 딱 받게 되셨네요. 와우, 정말 신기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선물을 세 개밖에 못 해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네, 다음번에는 여러 명이 또 받을 수 있게 많은 이벤트 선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뽑혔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네, 이건 정말 공정하게 랜덤 뽑기로 돌려서 선물을 해드린 거니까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 다음번에 꼭 당첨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제 본명, 나이, 뭐 영상이 몇 개인지 앞으로는 좀 더 관심을 갖고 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만 보는 것도 참 감사하지만 제 이름 정도는 알고 보시면은 그래도 저도 좋고 여러분들하고 좀 더 친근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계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했고요. 네, 다음번에 또 하는 걸로. 안녕!
줘야 됩니다. 이게 음질이 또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거 정말 깨끗하고요. 어, 망가진 것도 없고 어, 정상적으로 잘 되는 거니까 잘 포장을 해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품은 짜잔, 신발인데요. 새 신발입니다. 네, 이게 보기에는 이렇게